자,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기도 제목을 같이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오늘도 마음의 평안을 주시고
오늘도 마음의 평안을 주시고
모든 염려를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모든 염려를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믿음을 주소서.
믿음을 주소서. 아멘. 사순절 기간에 또 새롭게 시작된 한 주간 기도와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영광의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시편 56편을 묵상할 차례인데 지난 주일 예배에서 나누었기 때문에 오늘은 어제 월요일 말씀인 시편 55편 말씀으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앙생활 잘하는 길은 마음의 평안을 유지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 가지 이유로 마음의 평안이 깨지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지요. 보통 우리의 마음은 염려와 근심으로 마음의 평안이 깨집니다. 또한 두려움과 고통으로 마음의 평안이 깨지죠. 특히 나를 괴롭히는 원수가 있을 때 마음의 평안이 깨집니다. 오늘 시편 55편에서 시인인 다윗은 이런 모든 고난과 고통을 통해서 마음의 평안이 깨지고 삶이 요동치는 것을 오늘 경험하고 있어요. 믿음의 사람에게도 마음을 지키지 못하면 평안이 깨지고 또 원수 같은 사람이 있을 때 우리의 삶은 요동치게 되는 것이죠. 자, 다윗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고 있습니까? 먼저 하나님께서 구원의 하나님이신 것을 확신하고 부르짖는 기도를 해요. 자, 16절을 봅니다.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사람이 어떤 이유든지 큰 고통을 당하면요, 가슴이 답답해집니다. 그리고 숨이 막히는 것 같은 느낌을 갖게 돼요. 그런 경험을 해보셨죠? 그럴 때 우리는 소리 지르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확 소리를 지르고 싶어요. 그래서 어디서든 소리를 확 지르고 나면은 마음이 한결 편해집니다. 그런데요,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또 마음이 답답해지는 걸 경험하게 되죠. 그럴 때 우리가 조심해야 될 건 뭐냐면 마음이 답답하고 힘들다고 아무에게나 소리를 지르면은요, 실수를 하게 되고 또 다른 문제가 생기게 돼 있어요. 다윗은요, 지금 이 답답한 마음을 어찌할 바를 몰라요. 소리를 지르고 싶어요. 근데 아무데나 소리 지르면 안 되는 걸 알아요. 아무에게나 소리 지르면 안 되는 걸 알아요. 그래서 누구에게 소리를 질러요? 하나님께 부르짖어 소리를 질러 기도하고 있다라는 거죠. 왜요? 그냥 막연히 하늘을 향하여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어 소리를 지르는 거죠.
아멘. 아멘.
하나님께 소리를 질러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아무런 비판 없이 다 들어주세요. 그게 얼마나 우리에게 큰 은혜입니까?
그리고 그 문제를 또한 들으시고 해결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다윗의 믿음이 그거예요. 그래서 다윗은요, 자신이 처한 힘들고 해결할 수 없는 상황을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로서 탄식하고 있어요. 탄식이든 억울한 걸 토로하든 하나님 앞에서 하면 하나님께서는 그를 비판 없이 다 들어주세요. 그걸 느끼지 않습니까? 17절에 보면 어떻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부르짖는 소리, 답답하고 괴로운 그 마음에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탄식, 하나님께 아뢰는데 언제 기도를 해요? 저녁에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아침에 기도를 해요. 그리고 정오에 기도를 합니다. 한마디로 하루 종일 기도하는 거예요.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왜 기도합니까? 근심이 마음속에 떠나지 않는 거예요. 기도해도 근심이 떠나지 않아요. 기도해도 답답함이 해결되지 않아요. 끊임없이 나를 근심케 하는 일들이 해결되지 않고 괴롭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요, 뭘 선택해요? 하루 종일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면, 부르짖으면 마음이 한결 좋아져요. 그러다 또 마음이 또 근심이 찾아오고 두려움이 찾아오고, 그러면 또 뭐예요? 또 기도하는 거예요. 저녁에 근심 때문에 잠이 오지 않아서 기도를 합니다. 그러다가 너무 피곤해서 잠시 눈을 붙였다가 눈을 뜨니 또 근심이 아직도 해결되지 않으니 아침에 또 기도를 해요. 아침 기도를 마쳤는데 여전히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요. 그래서 기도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또 정오에 기도했다라는 겁니다. 무엇을 가르쳐 줍니까? 다른 것은 포기해도 기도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으면 그 문제는 해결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 문제가 해결되는 첫 신호가 뭐예요? 다시 마음의 평안을 찾는 거예요. 마음의 평안을 찾는 거예요. 이게 기도의 목표가 되는 거예요. 18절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를 대적하는 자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평안하게 하셨도다. 누가 평안하게 하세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사람은 우리의 평안을 빼앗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시 평안을 되찾게 해주신다. 주님께서 마음의 평안을 주시면 다시 소망을 갖게 되고 다시 힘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 사람에 대하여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하고 싶은 마음들이 많이 있어요. 하지만 그 사람들은 해결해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첫 번째 목표가 뭐가 돼야 된다고요? 마음이 평안이 올 때까지 기도해야 된다. 그러니까 마음의 평안을 위해 기도하는데 마음의 평안을 위해서 기도하다가 포기하는 게 아니라 평안이 올 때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마음의 평안이 찾아오는 기도는요, 염려와 근심을 하나님께 맡기는 기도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22절, 제일 오늘 핵심적인 구절이에요. 같이 읽습니다. 22절 시작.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맡기는 거예요. 다윗이 아침에도 기도하고 점심에도 기도하고 저녁에 기도한 이유는 자신의 마음의 고통과 괴로움만을 기도한 게 아니에요. 마음의 평안이 찾아올 때까지 끊임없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근심만 토로하는 게 아니라 근심까지도 맡기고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할 일을 하는 거예요. 거기까지 가야 돼요. 그러니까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은 누구냐? 자신의 짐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길 수 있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신앙생활 뭐 열심히 하고 뭐 열정적으로 하는 사람들 보면 근심을, 염려를 맡기지 못해서 쓰러지고 넘어지는 때가 있단 말이죠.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한 건 마음의 평안이에요. 일을 잘할 때도 마음의 평안이고 일이 안 될 때도 마음의 평안이고 말이죠. 그것을 유지하는 게 영성이에요. 그게 믿음이 좋은 거예요. 믿음이 좋다고 하는 거는 막 헌신하고 막 주님을 위해서 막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수고하고 하는 것도 믿음이 좋은 거지만은 그러한 가운데 마음이 깨질 수가 있어요. 그때 그 평안을 빨리 되찾아오는 것. 그게 좋은 믿음이에요. 좋은 믿음이에요. 그렇죠? 네. 어떤 성도는요, 기도할 때는 하나님께 근심의 짐을 해결해 달라고 막 기도해요. 그러다가 기도가 끝나면 다시 그 짐을 하나씩 하나씩 어깨에다 지고 또 돌아가면서 또 근심하고 걱정하고 또 자신을 괴롭히는 거예요. 이것이 반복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기도는 무슨 기도예요? 속풀이 기도. 그러니까 기도할 때만 속이 시원한 거예요. 자, 이러한 현상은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에 대한 믿음이 부족해서 일어나는 거예요. 누구나 기도할 수 있지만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도 달라요. 약속을 믿고 기도해야 돼요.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죠? 약속하셨잖아요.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네, 뭐예요? 나한테 맡기라는 거잖아요. 네. 근데 맡기지 못하고 그냥 토로만 하는 거예요. 그냥 탄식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요, 그나마 기도할 때는 좀 마음이 좀 편안할 수 있어요. 그러나 기도 끝나고 나면 또 근심에 사로잡히는 거예요. 또 고통에 사로잡힌다는 것이죠. 베드로 사도도 몇 번의 실패를 통해서 마음의 평강이 깨지고 삶이 요동했어요. 그런데 베드로가 기도하고 성령 받은 이후에 예수님의 말씀이 진리라는 사실을 깨닫고 이렇게 고백했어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베드로전서 5장 7절이에요. 염려를 갖고 살았는데 염려가 해결되지 않아요. 오히려 실수하고 오히려 죄를 짓는 거예요.
베드로가 염려로 인해서 큰 실수를 했죠. 큰 죄를 지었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3일 만에 살아나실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그대로 믿으면 되잖아요. 십자가에 죽으시지만 3일 만에 부활하신다고 믿으면 소망이 생기는데 그냥 예수님이 죽는다는 말에 그 말에만 마음이 꽂힌 거예요. 사람이요, 자기가 듣고 싶은 말만, 자기가 원하는 말만 자꾸 들으니까 원망과 염려가 생기는 거예요. 죽는다는 얘기만 왜 들어요? 죽은 다음에 살아난다는 얘기를 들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예수님을 막 붙잡고 예수님을 책망하는 거예요. 예수님 죽으면 안 돼요. 왜 죽습니까? 지금 잘 나가고 있는데 하면서 예수님을 책망하는 아주 어리석은 행동까지 하게 됐죠. 그때 예수님이 베드로를 향하여 책망하시잖아요. 도리어 이 사단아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그러니까 염려에 사로잡히면 누구에게 사로잡히는 거예요? 마귀에게 사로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그 염려로 인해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사랑했지만 세 번이나 부인하고 저주하는 실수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베드로가 기도하고 성령 충만을 받은 후에 그는 깨달아요. 아, 염려와 근심은 주님께 맡겨야 되는구나. 주님의 말씀대로 내가 맡겨야 되겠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마음의 평안을 유지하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사도행전 12장에 보면요, 베드로가 복음을 전하다 감옥에 갇혀요. 그렇죠? 그때 성도들은 걱정이 돼요. 염려가 돼서 뭐예요? 밤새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들도 잘하는 거예요. 염려가 생기니까 한숨 쉬고 그냥 주저앉아 있는 게 아니라 밤새 기도하는 거예요. 잠이 안 오면 기도라고도 해야 되는데 밤이 안 오는데 맨날 걱정만 하고 불안에 떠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 시간을 허비하는 거예요. 그 시간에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건 헛되지가 않아요. 밤새 잠을 못 자서도 기도하는 밤이면 하나님께 토로하면서 탄식하는 그 기도를 하나님이 다 들으신 거예요. 근데요, 성도들은 정말 염려해서 기도하는데 오히려 베드로는 감옥에서 평안히 잠을 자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요, 천사를 보내서 베드로를 구원하시려고 하는데 베드로가 너무 평안하게 자고 있는 거예요. 자기 집에서 자는 것처럼 평안히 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사가 어이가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걸 빨리 구원해서 데리고 나가야 되는데 천사가 잠을 자고 있는 베드로를 어떻게 해요? 옆구리를 쳐요. 발로 쳤는지 손으로 쳤는지 제가 볼 때는 발로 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쳤어요, 막. 아, 근데 안 일어나. 그러니까 천사가 뭐라 그래요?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참 그것도 신기하죠. 예. 천사가 와서 빛이 팍 비쳤거든요, 감옥에. 그러면 우리 같으면 깜짝 놀라잖아요. 누가 불을 켜면 잠자다가. 그것도 또 내일 죽을지도 모르는 감옥에서 자고 있는데 바스락거리기만 하면, 어이구, 내 목숨을 뺏어가는 거 막 이러는데 얼마나 베드로가 삶이 변화됐는지, 하나님의 평강으로 삶이 변화됐는지, 그렇게 핍박받고, 그렇게 욕먹고, 그렇게 비난을 받아도, 어?
그 법정 앞에서 하나님 말씀 듣는 게 옳으냐, 사람의 말을 듣는 게 옳으냐 이러면서 막 담대해지고 말이죠. 그럼 막 채찍질 당하고 쫓겨나면서 그래서 기뻐하는 거예요. 또 매 맞은 것까지 기뻐해요. 왜요? 자기가 주님 때문에 은혜를 받았잖아요. 주님이 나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셨잖아요. 또 자기가 정말 부끄럽게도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잖아요. 그래도 내가 이렇게 매 맞고 이렇게 욕먹는 게 그래도 주님의 은혜를 갚는 거다 라고 생각이 드니까 감사했다 그랬어요. 찬송했다 그랬어요. 거기까지 가는 거예요. 왜 그래요? 마음 상태는 뭐예요? 주님의 평강인 거죠. 이 평강이 있으면 비난받고 조롱받고 또 채찍질 당해도 그것을 올바로 바라볼 수 있고 올바로 해석하게 되는 거예요. 참 부럽습니다. 염려와 근심을 맡기는 믿음을 가진 사람은 누구나 베드로처럼 될 수 있다는 것을 베드로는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나만 그런 것이 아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염려와 근심을 기도 제목으로 바꾸어서 기도하라고 했어요. 또 한 단계 높여서 그 염려와 근심을 감사로 바꿔서 기도하래요. 그러면 주님께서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평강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빌립보서 4장 6절로 7절 아니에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는 게 아니라, 감사할 것이 있어서 감사하는 게 아니라 염려를 감사하래. 근심을 감사하래. 그 감사기도로 변할 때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 말씀을 수도 없이 우리가 듣는데 이걸 적용하지 못해요. 그렇죠? 염려가 생기고 근심이 생기고 두려움이 생기면 적용을 못하고 그냥 막 그를 막 소리 지르고 싶고 막 내뱉고 싶고 그런 거예요. 근데 누구한테 하라고요? 하나님 앞에. 네, 하나님 앞에 하는 거예요. 하나님 다 들어주세요. 근데 또 그걸 또 주섬주섬 또 다 챙겨갖고 어깨에 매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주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뭐까지 얘기해요? 감사함으로 맡기라는 거예요. 감사. 쉬운 일 아닙니다. 근데 아침에 기도하고 점심에 기도하고 저녁에 하루 종일 그걸 목표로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다윗은요, 그 마음이 완전히 주저앉을 정도로 마음이 힘들고 괴로워요. 왜냐하면 다윗을 괴롭힌 자들은 원수들인데 사실은 원수들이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어제 주일에 시편 55편에서 1절에서 15절의 말씀에 보면 원수들인데 원수가 아니라고 했어요. 누구예요? 친구이고 동료이고 심지어는 사랑하는 혈육이기까지 한 사람들이 자신을 배반하고 모함하고 죽이려는 거예요. 얼마나 충격적이겠어요. 원수가 괴롭히면 그냥 참고 그냥 말아버리면 되는데 이거는 친구예요, 동료예요, 또 사랑하는 혈육이 나를 찌르고 나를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얼마나 마음의 배신감이 들겠습니까? 시편 55편 13절 14절 보면 그는 곧 너로다.
나의 동료, 나의 친구요, 나의 가까운 친구로다. 우리가 같이 재미있게 의논하며 무리와 함께하여 하나님의 집안에서 다녔도다. 뭐예요? 다윗을 배반한 사람들, 다윗을 괴롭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집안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재미있게 의논하며 무리와 함께 하나님의 집에 다녔다는 얘기 뭐예요? 성경 공부도 같이 하고 예배도 같이 드리고 교제도 같이 했던 친구고 성도인데 자신을 배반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충격을 받아서 낙심할 수밖에 없고 삶 전체가 흔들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21절, 오늘 21절 말씀 보세요. 그 사람들이 누구냐? 그 사람이 누구냐? 그의 입은 우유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그의 마음은 전쟁이요. 그의 말은 기름보다 유하나 실상은 뽑힌 칼이로다. 네, 겉으로는 정말 우유같이 달콤한 말을 하는데 사실 속에서는 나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이다. 이 사람은 사실 누구냐면 아들 압살롬의 반역을 주도한 친구인 아히도벨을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들 압살롬이 자기에게 원수가 된 것도 충격인데 또 친구까지도 압살롬을 도와서 다윗을 이렇게 배반하고 있다는 거죠. 자신의 이익 때문에 말과 행동이 다른 모습을 보이는 원수 같은 친구 때문에 다윗은 마음이 요동할 수밖에 없었다. 사람이요, 가까운 사람에게 배신당한 감정을 추스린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요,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십자가를 지시는 게 얼마나 힘들면 예수님이 내가 심히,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예수님 입에서 그런 말을 한 적이 없어요. 그만큼 이 마음의 이 평안이 깨지는 거는 사람들 때문에. 특히 나랑 가까이 있던 사람이 나를 배반할 때, 그때 견딜 수 없는 거죠. 예수님이 뭐라고 했어요? 너희가 오늘 밤 나를 다 버리리라. 누구한테 얘기했어요? 정말 사랑하고 눈물로 세웠던 제자들이 자신을 배반한다는 것을 예수님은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짓지도 않은 죄, 그렇죠? 자신이 짓지도 않은 죄를 다 뒤집어 쓰고 십자가에서 말없이 죽어야 되는 게 너무 힘든 거죠. 하지만 예수님은 그걸 제자들을 원망하지 않았어요. 또 자신을 죽이고 조롱하고 비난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들이 알지 못해서 그러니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오히려 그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는 예수님이 됐어요. 왜 그렇게 됐어요? 예수님이 처음부터 그렇게 된 게 아니잖아요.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해 죽게 생겼다고 그랬어요. 근데 그것이 어떻게 변했어요? 겟세마네의 기도가 이루어진 후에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세 번의 기도. 세 번의 기도는 완벽한 기도죠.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는 기도를 하니까 모든 것이 새로워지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다 맡겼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담대해지는 거예요. 마음이 평강으로 충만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신하는 제자들을 책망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시고 책임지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승리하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왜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셔요? 말씀을 통해 기록하셨어요? 우리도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수님께서 분노를 참지 못하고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느냐 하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손가락, 새끼 손가락만 가지고 쳐도 다 멸망당할 존재들인데 예수님은 끝까지 제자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을 다시 회복시키셨잖아요. 우리는 예수님의 본을 본받기 위해서 오늘 다윗의 기도를 배워야 돼요. 다윗은 하루에 몇 번 기도했다고요? 3번 기도했어요. 네. 근심되면 기도하고, 염려되면 기도하고, 분노하면 기도하고, 그래서 마음의 평안을 얻었어요. 그리고 마음의 확신을 얻게 됐어요. 그것은 기도한 자가 갖게 되는 승리의 확신이에요. 그러니까 처음에 마음의 평안을 위해서 기도했지만 나중에는 뭐예요? 승리의 확신이 올 때까지 기도해야 돼요. 아, 이거 내가 이겨야 된다. 이게 극복해야 된다. 근데 주님께서 승리의 확신을 주시는 거예요. 이게 오늘 보면 23절이죠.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주께서 그들로 파멸의 웅덩이에 빠지게 하시리이다. 피를 흘리게 하며 속이는 자들은 그날의 날에 반도 살지 못할 것이나 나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원수를 치지 않아요. 내가 억울함을 호소하면서 그 사람들을 나도 똑같이 괴롭히지 않아요. 그 사람들은 주님이 해결할 것이다. 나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그리고 마음의 평안 가운데 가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기도의 목표를 가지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은 먼저 모든 염려와 근심과 고통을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먼저 맡겨야 돼요. 맡기지 못하면 또 그거를 또 우리가 말하게 되고 또 낙심하게 되는 거예요. 내 입에서 안 나올 때까지 주님께 맡겨버려야 돼요. 할렐루야. 마음의 평안이 올 때까지 기도하시고 승리의 확신이 주어질 때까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기까지는 사람한테는 의지도 하지도 말고 사람한테는 말하지도 마세요. 사람 때문에 마음의 평안이 깨지고 사람 때문에 요동하게 될 때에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기도를 한번 따라 하실래요? 오늘도 마음의 평안을 주시고 모든 염려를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믿음을 주소서. 기도하겠습니다.